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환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 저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리플에 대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다라는 공시가 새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것도 엑스알피의 최종 목표가인 십 달러, 십 달러라고 하면 한화로는 약 만 이천 원 정도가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 최종 목표가 이전에 십이월 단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단기적인 가격 상승 랠리에 대한 의견이 다시 한 번 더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상향 조정을 누가 하냐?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하죠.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 리포트 보고서를 내면서 엑스알피에 대해서 투자 의견, 그 의견에 대한 가격 상향 조정, 여기에 리포트 보고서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새로 업데이트된 리포트 보고서와 그리고 얼마까지 단기적으로 십이월 달에 우리 엑스알피 리플이 가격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더욱더 중요한 거는 이번 주입니다. 자, 이번 주 십이월 첫 주 스타트하는 내일부터 우리 리플에 대한 새로운 일정이 하나가 나왔어요. 그 일정 플랜 보고서에 총 세 가지 일정이 있는데 그 일정 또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낱낱하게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하셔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상단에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 한국어로 바꾸시고 번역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요. 자, 보시면은 리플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최종 목표가 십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예측 십이월 달에 우리 엑스알피에 대한 가격 상승 예측이 다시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자, 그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혹시나 오늘 아침 혹은 어제 제 영상을 보셨다면은 지금 많은 분들이 아마 수익 중이실 겁니다. 왜냐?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식 사이트에서 어제 제가 분명 탑쓰리 가격이 폭등하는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상승하는 알트코인 세 가지 그 명단이 공개됐다고 하면서 첫 번째 아이오타라는 코인이 공개가 됐고 나머지 두 개 공개되지 않은 코인들을 무조건 확인하시라고 했죠. 혹시나 어제 영상 못 보신 분들 있을까봐 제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제 그리고 오늘 아침 무려 여덟 시간 전에 오천 명이 넘게 보신 제 영상 증거 자료로 가져왔는데, 이거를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서 거론되는 알트코인이 또 상승을 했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하나의 알트코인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어제 영상을 조금 재생을 시켜보면요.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밑에입니다. 자, 십이월 달에 비트코인을 능가할 알트코인 세 가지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것도 강세 알트코인. 그런데 이 말이 왜 우리가 인정을 할 수밖에 없냐? 여기에서 지금 탑쓰리 알트코인 중에 공개된 알트코인 하나가 있었죠. 바로 아이오타라는 알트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엊그저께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오타가 육십이 퍼센트 폭등을 하고 다음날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까지 나와주었었던 아주 힘이 강력했던 알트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소형주 알트코인으로도 분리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십이월 달에는 특정적인 알트코인들의 폭등장이 나오고 그 알트코인들의 폭등장이 나올 때 소형주, 소형 알트코인들이 같이 폭등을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뭐라고 하냐면은 아이오타라는 코인이 육십이 퍼센트 넘게 폭등을 하고 아이오타가 다음날에도 이십 퍼센트 넘게 폭등을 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은 알트코인 두 가지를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여기서 말을 해요, 영상에서. 자, 그런데 자, 오늘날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공시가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틀 전에 나온 공시라고 해서 보이시죠? 자, 십이월에 비트코인을 능가할, 그리고 비트코인의 상승을 넘어설, 그게 바로 뭐예요? 비트코인의 가격을 넘어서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 여태 이번 연도 이천십삼 년도에 상승을 했던 상승률 대비해서 상승률을 능가하는 알트코인 명단이 공개가 됐고, 자, 여기에서 세 가지 알트코인 중에 어제 공개됐던 아이오타를 제외하고도 오늘 무지막지하게 상승한 코인이 있죠. 바로 자, 제이의 비트코인이라고 불리는 뭐예요? 스택스가 있습니다. 자, 이 명단에도 고스란히 스택스라는 코인이 포함되어져 있는데 오늘날 스택스라는 코인이 업비트 기준으로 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혹시라도 어제 이 영상 꼼꼼하게 체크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탑쓰리 명단 세 개 중에 벌써 아이오타와 스택스 두 가지의 코인이 공개가 됐고 아직 공개가 되지 않은 코인 하나가 있습니다. 그 코인도 아직 상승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은 아이오타라는 코인도 놓치셨다. 오늘날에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한 스택스라는 코인도 놓치셨다. 그럼 뭐다? 마지막 하나 남은 알트코인 명단 꼭 확인하셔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보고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요 오천이백만 원을 넘어서서 지금 오천삼백만 원을 돌파하려고 합니다. 자, 이건 뭐예요? 제가 말했죠. 비트코인이 오천백만 원을 돌파하는 순간 얼마까지 가는 현상이다. 이거는 육천만 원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그러한 스탠스다. 그리고 항상 비트코인이 날아가고 난 뒤에 보다 중소형 알트코인들이 폭등장이 찾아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늘날에도 지금 아이오타라는 코인이 약 십칠 퍼센트가량 폭등을 하면서 지금 아이오타 여기서 공개되고 나서 몇 프로 올랐냐? 무려 백이십 퍼센트가 넘게 증가를 했습니다. 지금 일주일 내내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냥 상승만 하는 게 아니라 뭐다? 상승 후에 약세 조정까지 거쳐주면서 계속 파동을 그리면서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오늘날 제이의 아이오타 그리고 제삼의 아이오타가 어떤 알트코인이 될지, 자, 스택스라는 코인은 당연하게 비트코인이 강세장이 되면 제이의 비트코인이라고 불리기 때문에 스택스도 제가 동반 상승을 한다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
어제 영상에서 분명 띄엄띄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이미 스택스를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왜냐면 자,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조금만 재생을 시켜볼게요. 이월 달에는 특정적인 알트코인들의 폭등장이 나오고 그 알트코인들의 폭등장이 나올 때 소형주, 소형 알트코인들이 같이 폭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형 메이저 알트코인도 유심히 봐야 되겠지만, 자, 여기서 제가 대형 메이저 알트코인도 유심히 봐야 되겠지만 소형 알트코인도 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당연하게 비트코인이 상승을 할 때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같은 관련 섹터로 연관이 되는 스택스를 무조건 유심히 봐야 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연관성 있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테마, 테마라는 게 있고 섹터라는 게 있는데 비트코인이 상승할 땐 항상 같이 움직이는 알트코인들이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인 스택스, 시가총액이 일조가 살짝 넘지만 스택스라서 가능하다. 왜? 비트코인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구백오십조에 비해서 스택스 일조는 세력들이 무조건 단기적으로 가격 급등을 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유심히 봐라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오타 오늘 또한 엄청나게 폭등을 해주고 있고 지금 삼 일 연속 계속 상승해 있고 이미 일주일 전부터 가격이 무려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이 나와주면서 그렇게 말을 했던 스택스라는 코인, 자, 오늘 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었거든요. 지금은 다시 육 퍼센트로 좀 빠지곤 있지만 그래도 제가 단기적으로 봐야 될 게 뭐다? round figure라고 했습니다. round figure라고 해서 백 원짜리에서 천 원짜리를 돌파할 때는 천 원을 돌파하는 이유는 천 원에 머물려고 돌파하는 게 아니다. 천 원 그 이상을 돌파하려고 천 원대 round figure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강한 상승장이 찾아올 수밖에 없고 여기에 비트코인의 시세까지 따라주기 때문에 스택스를 유심히 봐야 된다. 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비트코인의 상승률보다는 스택스의 상승률이 더 높게 올라갈 걸 알기 때문에 세력들이나 주포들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핸들링을 할 뿐이지 그 밑에 조막손이라든가 자금력이 한 몇백억, 몇천억밖에 없는 이러한 세력들은 스택스를 아마 움직일 거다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삼 일 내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여기 오늘 포인트는 뭐다? 맞습니다. 바로 아직 공개가 되지 않은 한 가지의 알트코인. 자, 지금 탑삼 중에 탑이가 전부 다 공개가 됐어요. 첫 번째 아이오타 공개됐죠. 엄청나게 폭등을 해주고 있고 지금 스택스 두 번째 코인, 스택스라는 코인도 삼 일 연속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가 작은 게 아니에요. 자, 현물로 이십, 삼십 퍼센트면요, 여러분들 선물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레버리지 열 배만 확실한 정보가 있다라고 했을 때 매수를 하셔도 내가 백만 원만 가지고 투자를 해도 열 배면은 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천만 원 가지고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만 먹어도 얼마다? 삼백만 원이다. 나는 그렇다면은 업비트 현물 기준으로는 백만 원밖에 투자를 못하지만 현물을 선물로 확실한 정보가 있을 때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내 원금의 열 배로 투자를 했다 칩시다. 그렇다면은 지금 여러분들 벌써 삼백만 원 버신 거라고요. 그러면 원금 대비 몇 배야? 벌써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 수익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물을 항상 말을 어떻게 하냐면, 선물은 여러분들 위험합니다. 하지만 선물이 위험한 만큼 정보를 잘 알고 있거나 선물 시장을 잘 이용만 하면 누군가 누군가한테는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고 그 큰 수익이 절대적으로 도박처럼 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뭐처럼 하라 그랬어요? 맞아요. 확실한 정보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나 이렇게 공시 사이트에서 나오는 정확한 공시를 봤을 때만 선물 시장에서 이용하셔라. 어떠한 사람들만? 맞아요. 투자금이 낮은 사람들만. 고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굳이 선물 매매 안 하셔도 돼요. 현물로 업비트 같은 데에서 바이낸스 같은 데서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투자금이 낮거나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이 큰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 리먼 사태라든가 코로나 사태라든가 위기 속에 기회가 찾아오는데 기회에 돈이 없어 봐요. 그 기회 잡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위기 속에서 정보를 아는 사람들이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간단 말이에요. 보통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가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또한 보세요. 악재 엄청 쏟아지고 십이월 연말에 뭐 안 좋을 거다, 코인 시장 안 올라갈 거다 하는데 비트코인 쭉쭉쭉쭉 올라가잖아요. 개인들의 반대 심리로 올라가고 결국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이 탑쓰리 중에 마지막 하나 알트코인 꼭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을 챙기셨으면 좋겠고, 이전에 아이오타라든가 스택스 이 공시 보고 수익 챙기신 분들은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 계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주셔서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드리고, 제가 항상 핸드폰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와중에 혹은 영상이 끝났을 때 혹은 이 영상을 새벽에 보더라도 제가 항상 핸드폰을 뒤늦게 확인을 하면 항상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 링크를 발송해드려요. 그리고 공시 사이트가 이 한 곳이 아니에요. 여러 곳이 있고 그 중에서 여러분들 제가 이 공시 사이트 활용법 알려드렸죠. 첫 번째, 키워드의 중요성, 어떻게 검색을 하는지에 따라서 정보력의 차이가 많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검색창에다가 클릭 버튼 누르시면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떠요. 자, 여기에 뭐 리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리플에 대한 공시가 막 나와요. 혹은 뭐 비트코인이다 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이다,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이런 식으로 검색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들의 공시가 실시간으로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소식 버튼 들어가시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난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어떠한 거래소든 상관이 없습니다. 바이낸스든 업비트든 빗썸이든 해외 거래소든 그냥 상장되어 있는 모든 알트코인 혹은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캐시 골드 에스브이 여기에 대한 코인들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뭐 오늘날 기준으로 아이오타 또 십일 퍼센트 넘게 폭등하고 있고 스택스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다가 지금 육 퍼센트 넘게 다시 상승을 해주고 있지만, 자 시아코인도 다시 올라오고 있죠. 육 퍼센트 넘게. 폴리메쉬도 오랜만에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이러한 코인들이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혹은 비트코인 골드는 또 오늘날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 카테고리 클릭 버튼 누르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 왜 상승하고 왜 하락을 했는지 거기에 대한 이유와 중요한 건 뭐다? 사유 상승에 대한 사유, 이유 또는 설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으로 투자하지 마시고 뭐 지진이 저항이니 이런 거는 기술적 분석은 지수가 좋을 때는 하는 거지 지금은 재료가 없으면은 주가가 상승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재료를 꼭 확인하시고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또한 여기 상단 보시면은 보도자료와 공시하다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 공시하다는 해당 기업, 코인 기업의 씨이오들이나 경영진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고 여기 보도자료는 기관 투자자들 측에서 리포트 보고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점 꼭 참고를 하시면서 내가 아직까지 정보 매매가 무엇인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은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왜? 항상 정보라는 걸 찌라시로 받아들이니까. 왜? 여러분들이 인사이트를 얻는 곳이 어디예요? 뻔히 다 아는 텔레그램, 뻔히 다 아는 네이버, 뻔히 다 아는 뭐 카페라든가 지인들의 말 듣고 투자를 하잖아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공시 사이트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 사이트를 항상 제가 말하지만 한 곳을 안다고 중요한 게 아니다. 뭐다? 여러 곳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이런 공시 사이트 여러분들의 공시를 항상 도움받으실 수 있는 실시간으로 나오는 현지 소식들은 총 다섯 곳의 공시 사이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천 명이 넘게 존재하는 소통방이 존재를 해요. 단체 톡방인데 공시 사이트를 모르시는 분들 혹은 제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고, 자 여기 새로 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고 해서 여기 오른쪽 화살표 모양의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공시 사이트 링크 총 다섯 곳이 전부 다 기재가 되어져 있으니까 영상을 뒤늦게 보셨더라도 단체 톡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피씨나 핸드폰에 꼭 공시 사이트를 저장해 놓으시고 많은 분들처럼 여러 가지 코인들로 수익을 보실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다? 남들과 정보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정보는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지 못하는 정보를 알고 계셔야 시장에서도 그게 변수로 작용이 되면서 주가의 급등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날의 아이오타, 오늘날의 스택스라는 코인이 왜 상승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포함해서 총 다섯 곳의 공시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점. 자 그리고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우리 리플에 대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을까? 우리 엑스알피 리플이 십 달러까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오곤 있지만 여기에서 뭐 더 많은 예측도 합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올해 팔십 퍼센트 급등한 엑스알피 리플이 십 달러 또는 오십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을 하는데 우리 이렇게 오십 달러까지는 기대도 하지 말자고요. 어차피 제가 항상 말하지만 사람은 자기의 깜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 자기 그릇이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그 코인이 뭐 백 퍼센트 상승하든 천 퍼센트 상승하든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사람 없어요. 또 다 먹을 수 있다고 바닥에서 잡을 거야 했다가 욕심부린 사람 중에 이 천 퍼센트 다 수익 본 사람은 못 봤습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모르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천 퍼센트 수익을 봐요. 왜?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사놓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이거는 운이 좋은 사람들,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나는 수익을 안 봐도 돼 하시는 분들이 꼭 이렇게 수익을 챙기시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뭐다? 그런 마인드가 아니잖아.
우린 단기적으로 계좌를 회전시키면서 어떻게 해서든 현대 사회에서 우리 월급 플러스 재테크라는 개념으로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수익을 봐야 되지만, 자, 여기 밑에 보시면은 과거에 역사는 반복된다라고 해서 과거의 데이터를 보시면은, 자, 엑스알피 우리 리플이 이천십칠 년 말에 이러한 비슷한 현상이 지금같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오 개월 동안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때 리플이. 자, 그런데 이러한 동조 현상이 만약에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최종 판결이 나오고 최종 판결에 이어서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다음 주에 리플에 대한 플랜이 공개된다고 했습니다. 그 플랜 일정이 공개됐을 때 맞물려서 비트코인까지 폭발을 하고 비트코인이 지금 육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이티에프까지 나오고 이러한 호재들이 겹겹으로 겹쳐서 나올 때는 최대로는 팔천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팔천 퍼센트까지는 욕심 부리지 말고 천오백 퍼센트가 뭐다? 신고가를 달성할 수 있는 범위다. 그래서 우리는 신고가를 달성할 수 있는 엑스알피의 범위까지만 목표를 잡고 앞으로 다음 주에 어떠한 랠리, 어떠한 재료가 터질지, 어떠한 소식이 나올지 우리는 요거에 대한 당장 내일을 걱정하면 되는 거예요. 뭐 미래까지 걱정해도 좋긴 하겠지만 그런 사람들은 뭐다? 장기 플랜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우리 엑스알피 리플에 이미 이 년 삼 년 동안 꾸준하게 투자를 하고 계셨던 분들은 장기 플랜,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워도 되지만, 여러분들 뭐 최근 육 개월 전에 뭐 고작 해봐야 일 년 전에 들어왔습니다. 뭐 저는 칠월 달에 팔십 퍼센트 이상 폭등할 때 따라 샀다가 지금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또 물려요. 어차피 급등하면. 왜? 욕심부리니까. 그러니까 욕심부리지 말고 당장 내일이 어떻게 될지, 당장 다음 주가 어떻게 될지의 목표를 잡고 엑스알피에 대해서 이렇게 빠르게 나온 소식들 여러분들 어디서 나온지 모르시잖아요. 지금 이렇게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 요런 기사가 달린 부분만 보실 수가 있지 미국 현지에서 나온 소식들 어디서 봐야 되는지 모르시잖아요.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두 번 말하고 세 번 말하지만 이에 해당 공시 사이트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 지금 이 공시 사이트에서 누군가는 정보로 인해서 수익을 보고 있고, 혹시라도 영상을 이틀이나 삼 일 뒤에 보시는 분들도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뒤주셔서 문자를 보내신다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이 해당 공시 사이트의 링크를 발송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 리플 본사에서 나오는 실시간 공시도 공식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보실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 리플 자회사도 공시를 실시간으로 올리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리플의 경영진이나 혹은 리플 자회사 그리고 임원진들이 어떤 공시를 올린지도 여기 공시하다를 들어가셔서 기업의 씨이오들의 혹은 경영진들이나 임원진들의 공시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 왜? 리플의 씨이오는 대표의 그 역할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공시에 대한 내용을 잘 말을 하지 않거나 혹은 주기적으로만 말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대표 말고 경영진들의 말을 유심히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항상 소스는 그런 외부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점을 참고하시면서 제가 잠시 뒤에 저녁 열 시 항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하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항상 실시간으로 한 이천 명에서 삼천 명의 많은 홀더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꾸준히 저녁 열 시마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시청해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지금 이 유튜브 플랫폼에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항상 물어보시더라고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어디서 하는지. 매일마다 저녁 열 시 하고 있는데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또한 자, 영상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가 기재가 되어져 있으니까 이쪽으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주셔서 문자를 보내신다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라이브 생방송에 대한 링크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열 시에 저녁 열 시에 매일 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라이브 생방송 꼭 참여하셔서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는 미국 현지 영상들을 지금 라이브에서 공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포함해서 좀 보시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육만 명이 넘어가면서 제 목표인 십만 명까지 항상 여러분들의 영상 봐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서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감사함을 표하고자, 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쿠폰을 여러분들 일 인당 한 장씩 모두 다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꽝이 없어요. 십이월 달 마지막으로 제가 일 인당 한 장씩 모두 다 기프티콘을 발송해드리고 있고, 자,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주셔서 문자를 보내신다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항상 기프티콘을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어제 받으셨던 분들 오늘 오후에 아까 두 시간 전에도 제가 쿠폰을 발송해드렸는데 받으셨던 분들은 또 달라고 하지 마시고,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여러분들 그냥 숫자 일 번 간단하게 기재하셔서 문자 보내신다면은 제가 기프티콘까지 같이 함께 발송을 해드리고, 커피뿐만이 아니라 스무디나 티나 에이드나 혹은 사이드 메뉴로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해서 여러분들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스타벅스 전 지점에서 다 쿠폰을 사용 가능하시다. 기프티콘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일 인당 한 장씩 기프티콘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잠시 뒤에 진행하는 저녁 열 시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또 다른 주제로 우리 리플에 대해서 뵙도록 하고요. 오늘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